안녕하세요. 동일레저 대표 박동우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동일레저 제품이 아니고 동일레저 좌대에 올라갈 수 있는 기가 막힌 텐트가 있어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합니다. 어, 저희가 천백에 천육백, 천백에 이천 이 전투좌대를 굉장히 많이 판매를 했는데요. 여기에 맞는 전투 텐트 진짜 어, 저희한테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희가 선뜻 뭐 추천을 이렇게 해드릴 만한 제품을 찾기가 어려운데 이 제품은 진짜 저희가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립니다. 자, 옆에 리얼프레임 어, 김동현 대표님께 이 제품의 설명에 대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리얼프레임 대표 김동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오늘 동일 전투좌대에 딱 올라가는 사이즈고요. 지금 앞이 천백 그리고 길이가 천오백입니다. 네, 천오백이고 어, 천육백, 천칠백 좌대 그 이상 좌대에도 딱 맞아요. 왜냐면 이 앞에 커튼이 사십 센티미터가 나오기 때문에 요게 총 길이는 백구십, 예, 천구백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어, 저희가 그리고 요 앞에 우레탄 창 같은 경우에는 풀, 전면 우레탄 창 지금 증정을 하는 이벤트를 진행 중이고요. 행사를 오시게 되면 요거 포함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지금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
아, 우레탄퍼 이거 그냥 드리는
예, 그냥 드리고 있습니다. 원래 판매 가격은 삼만 팔천 원입니다. 근데 요거 그냥 드리고 있고요. 예, 요거 이렇게 제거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앞이 오픈이 되고요.
이 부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
예, 맞습니다. 원터치로 작동하는 커튼이고요. 락만 해제해 주시면은 간단하게 접을 수도 있고, 예.
보셨죠? 이렇게 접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
그리고 락을 이제 해제한 상태에서 내리시면은 이런 식으로 락이 걸립니다.
아, 그러니까 비바람 칠 때는 이렇게 하다가 그 다음에 다대편성 넓게 하셨을 때는 접으셔도 되고,
예. 접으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커튼처럼 뒤로 걷어놓으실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여기에 있는 상태에서 여기만 토글로 걸어주시면 예, 간단하게 시야 확보가 가능합니다.
보셨죠? <laughs> 네. 아, 아, 야,
그러니까 다대 편성했을 때 이를 생각해서 많은 옵션들을 좀 많이 추가해놨습니다.
아, 사장님께서 우리 낚시꾼들이 제일 불편해하고 그 다음 꼭 필요한 부분들, 그런 부분들을 되게 잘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텐트가 이렇게 보면요, 실제로도 높이가 되게 높아요. 높이가 높아서 이 높이가 어느 정도 돼요?
약 백오십오 정도 나옵니다.
아, 백오십오 정도 되니까 실내가 어느 정도 뭐 서서 움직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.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하게 예쁩니다. 그래서 저희 전투좌대, 동일레저 전투좌대에 딱 올렸을 때 안에 세트처럼 그냥 딱 맞아요. 그냥 지금 청주 오스코 박람회에 동일레저하고 같이 이번에 콜라보로 어, 같이 참관했는데요. 요거 직접 오셔서 보시고 또 지금 박람회 할인도 하고 있죠?
예, 하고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십 퍼센트 할인해드리고 있고요. 거기다가 삼만 팔천 원짜리 전용 우레탄창까지 포함해서 드리고 있어요.
와, 십 퍼센트 할인에 우레탄 창 삼만 팔천 원 별도 부품을 포함해서 드리니까 아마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. 자, 청주 오스코 박람회에 많이 보러 오셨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 이 리얼 프레임 제품들은 다 동일레저에서 판매를, 어, 할 겁니다. 그래서 동일레저 쇼핑몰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